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웅비와 착한 친구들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어, 착한 명명품들이고요. 어, 무명품들도 신선하고 좋은 종자들로 보여집니다. 가보겠습니다. 예, 일 번은 전면산반, 입엽성의 배불뛰기성 전면산반. 저 떡잎 보셔요. 저렇게 잘 나와가지고 소멸되고 끝으로 살짝 흔적만 남는, 아, 제법 많이 남네요. 예, 일 번 전면산반 좋지요. 예, 가격 보료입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이 번은 산반복륜. 아우, 빳빳하다. 어, 산반복륜. 어, 구축은 요렇게 많이 남았는데 전진 쪽은 조금 덜 남았네요. 그래도 산반복륜 멋진 종자 같아요. 예, 일 번 전면산반과 이 번 산반복륜 요거 오만 원이고요. 삼 번은 입변서반입니다. 어, 입변? 입엽서반으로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네요. 입은 아주 후육질은 아니고요. 입엽성으로 자태가 아주 이쁜, 색감만큼이나 자태가 이쁜 입변서반. 어, 요거는 오만 원이고요. 사 번은 산반호. 산반호 소멸성인 것 같아요. 어, 잘 들었죠? 예, 잘 들고 소멸되고 그런 것 같아요. 어, 제법 요쪽에는 흔적만 남았는데 산반호 요건 중투로 나왔다가 소멸된 것 같네요. 입변 산반호 요것도 오만 원이고요. 오 번은 설관. 야, 복륜이 너무 인기가 없어서 그런데 이 설관 정말 좋은 설백복륜이네요. 그죠? 설백복륜의 명화 설관. 근데 복륜이라 지금 이렇게 됐죠. 오 번 설관도 오만 원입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육 번은 대홍관이네요. 대홍관. 대홍관이라서 설관 보고 뭐 그래서 복륜화 중에서도 관자들라는 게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 복륜한가 그랬는데 찾아보니까 명품 홍화예요. 정말 명화입니다. 어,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비중 있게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거고요. 안호방에서 찍은 사진인가나 아주 동글동글한 게 거의 뭐 원판성으로, 어, 그렇게 멋지게 색감도 좋게 이렇게 피웠던데 저는 등록 사진만 올려드릴게요. 어, 명품 홍화 대홍관. 아, 요거는 육만 원이고요. 어, 칠 번은 동선 금난부. 아, 정말 명품 황복륜화죠. 아, 잎도 되게 좋아요. 이거는. 아, 저들끼리 따로따로 놀겠다네요. 저 떡잎에 저 무늬며 자태 보셔요. 야, 복륜, 이런 복륜은 정말 길를만 하겠어요. 뭐 계백이 그렇고 명금보가 그렇고 요 동선이 그렇고 이런 거는 정말, 어, 어디에 내놔도 정말 손색 없는 명품 복륜화죠. 어, 근데 이제 복륜이 인기가 없다고 자꾸만 천대하는데 이 동선은 굉장히 인기 좋아요. 이거 아마 오늘도 좀 꽤 연락 많이 올 것 같은데요.
예, 요 동선은 다섯 촉에 이 잎장 하나 요거 남았는데 자기 좋고 대작이니까, 아, 요거는 칠만 원 갈게요. 어, 그리고 제가 요 친구를 잘못 봤어요. 어, 그냥 입변으로 봤는데 잔나사지가 싹 잎장마다 다 깔려 있네요. 팔 번은 장단엽 세 촉입니다. 음, 배골이 그냥 바짝 오가지고, 야, 요거는 정말 정말 좋은 장단엽이네요. 키가 좀 큰가요? 어, 단엽하면 키가 작아야지. 그래서 장단엽이라고 했는데, 어, 나사지 확실하게 있습니다. 나사지 확실하게 있고요. 잎장마다 다 있어요. 예, 요 팔 번 장단엽 세 촉은 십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송옥 일곱 촉의 꽃 한 방. 야, 이 송옥이 지금 이렇게 천대받고 있어요. 송옥이 이럴 난이 아닌데 세월의 무상함을 새삼 느끼게 하네요. 어, 저 속에 꽃도 한 방 달았고요. 이런 대작이 정말 가격 없네요. 어, 요 일곱 쪽에 꽃 한 방 달린 요 송옥, 요것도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오늘의 하이라이트 웅비입니다. 음, 웅비. 그냥 웅비가 중투 뭐 그런 정도만 제가 알았는데요. 아, 이 웅비 정말 인기 좋으네요. 잎 좋죠. 극황중투. 꽃은 또 얼마나 좋다고요. 꽃이 대단하더라고요. 음, 이 꽃 세 방 다른 게 얼마 전인가 어, 최우수상을 탔었죠. 전국대회에서. 그래서 더 아마 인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. 음, 꽃과 멋진 중투와요. 그리고 잎 극황중투요. 어, 그래서 이 웅비는 꽤 인기 있나 봐요. 그리고 좀 귀한 편이고요. 흔한 종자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아, 웅비는 뭐 어느 분은 뭐 촉당 십오 이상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, 요거 세 촉에 저 하나 저거 좀 성장이 멈췄던 것 같은 저 한쪽에 있는 요 친구 웅비, 꽃과 화해와 여배를 동시에 겸, 겸해서 즐길 수 있는 멋진 중투 웅비, 요건 삼십만 원 가겠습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웅비와 나머지 친구들도 다 좋은 친구들인데요. 어, 복륜이 인기 없어서 좀 그렇고, 어쨌든 오늘 밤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